9인승 차량 출고해서 패밀리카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서원에서 440 패키지 조합 시그니처 요트 바닥이면 더 이상 튜닝할 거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440 패키지, 추가적으로 시그니처 요트 바닥 두 가지를 작업을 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외관 화이트 펄 차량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이죠. 그냥 하이리무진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 충청북도 청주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멀리서 와주셨는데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자 좋죠. 그치만 우리 SW밴, 자 절찬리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KC 하이리무진 또 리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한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차량이 왜 들어왔을까요? 고객님이 데일리 카 겸 차박 한번 해보고 싶어서 서원에 찾아오셨습니다. 가성비 있는 440 패키지, 440 패키지에 어떤 작업이 되는지 바로 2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거꾸로 시작하겠습니다. 2열 회전돼 있는 상태고 rest 시트가 있습니다. 2열 이렇게 회전돼 있고 3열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라운지 공간 어디서 만나볼 수 있어요? 서원모터스에서 440 패키지 하시면 이런 라운지 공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카니발 패밀리카인데 2열 시트 정말 볼품없습니다. reclining만 가능하지 좌우 기능도 없고 회전 기능도 없습니다. 서원에서는 이 440 패키지의 시에는 회전 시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좌우 공간 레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열에는 이렇게 rest 시트, 3열 단독 시트 필요 없죠. 2인 인증이지만 3인이 착석이 가능한 이런 rest 시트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돌려놨는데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자, 역시 하이리무진은 하이리무진입니다. 하이리무진의 명성에 답게, 자, 이런 느낌. 그리고 자, 이런 느낌. 아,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공간 어디서 만나볼 수 있나요? 자, 서원모터스에서도 하이리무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440 패키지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고객님은 440 패키지에서 자, 시그니처 요트바닥 추가됐기 때문에 시그니처 요트바닥을 또 설명 이따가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440 패키지에는 이런 회전 시트와 이런 3열 시트가 마주 볼 수 있는 효과, 라운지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440 패키지 최고. 근데 우리 440 패키지가 패밀리용으로 만들기만 했지만 정말 이동 중에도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단독 시트 아니에요. 이제 일체형 시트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겠지만 440 패키지의 핵심적인 거는 뭐예요? 자, 요즘 캠핑 차박이 대세입니다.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박 공간. 자, 이런 공간이 생겼어요. 자, 잠시 한번 누워 볼게요. 와, 피서지가 따로 없네요. 정말 좋습니다. 이 공간은 나만을 위한, 가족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제 로우 카니발이 아닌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공간 개방성은 사실 2배 더 좋습니다. 이 공간감은 하이리무진의 특권이에요. SW밴 하이리무진도 이런 공간 나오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공간은 440 패키지에서 하이리무진 했을 때는 정말 좋아요. 더 이상 꾸밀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차박도 가능하고, 자, 이런 공간 지금도 이렇게 쭉 잠들 수 있는 효과, 자, 너무나 좋아요. 굳이 차박이 아니더라도 이런 공간은 휴식 공간을 만들어준다. 자, 이런 느낌. 자, 우리 레스트 시트 최고. 자, 9인승 카니발이 차량이 출고가 정말 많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차량이 공간이 9인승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차로 오케이 하지만 이 공간감은 만들 수가 없어요. 자, 9인승 상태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 인승을 하나 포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차량도 6인승 개조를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9인승을 이제 4열의 sinking 시트 뗐기 때문에 그 공간을 무엇을 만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9인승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차박 시트 현재로서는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3열과 4열 가운데 통로가 있어야 3열 시트들이 인증을 받을 수 있거든요. 9인승 유지한 상태에서 rest 시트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쉽게도 서원에서도 9인승 이제 시트 준비 중이지만 아직은 안 된다. rest 시트는 자, 6인 개조 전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inking 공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열 sinking을 떼게 되면 이런 공간 보실 수 있으세요. 차박하면은 정말 공간 없습니다. 더군다나 하이리무진 차는 뭐 루프 박스 못 올리기 때문에 짐 공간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수납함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박 공간 최고. 제가 지금 2열을 이렇게 회전 시트에서 자, 공간을 나왔는데 2열 시트도 조금 변화가 있어요. 자, 서원모터스 2열 회전 시트는 공간이 조금 틀립니다. 기존의 순정이 있는 상태에서 11cm 조금 확장한 효과 받으실 수 있고요. 좌우 레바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좌우 레바, 그래서 이렇게 reclining, 그래서 21.5인치 이렇게 TV를 이렇게 편안하게 볼 수 있고요. 자, 이런 공간, 자, 이런 공간 나오십니다. 조금 여유로운 공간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공간도 보실 수 있어요. 순정 공간일 때는 자, 이러고 보거든요. 이러고 보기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 좀. 그래서 이렇게 확장한 효과, 12cm 확장한 효과 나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나오면서 오늘 고객님은 이제 말씀드렸죠. 자, 440 패키지에서 추가적인 작업했습니다. 시그니처 요트 바닥 1차 특허받은 철제 프레임, 2차 방수 나무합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코튼 베이지 색상은 거의 열이면 90은 다크 그레이로 진행하신 것 같아요. 다크 그레이 색상 너무나 영롱합니다. 자, 최고. 금일 작업기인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차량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9인승 차량 출고해서 패밀리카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서원에서 440 패키지 조합 시그니처 요트 바닥이면 더 이상 튜닝할 거 없습니다. 가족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부분 서원모터스 황 실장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